토트넘은 10일 오후 10시 한국 시간 영국 버밍엄의 빌라 파크에서 아스톤 빌라와 2023-2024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EPL 28라운드 맞대결을 치르고 있다. 전반전을 0대0으로 마쳤다. 15승 5무 6패, 승점 50의 토트넘은 한 경기 더 치른 4위 아스톤 빌라, 승점 55에 이어 5위다. 이날 승리로 간격을 좁히고자 한다. 토트넘은 손흥민을 비롯해 브레넌 존슨, 데얀 쿨루셉스키, 제임스 메디슨, 이브 비수마, 파페 사르, 데스티니 우도지, 크리스티안 로메로, 미키 반더벤, 페드로 포로, 굴리엘모 비카리오, 골키퍼를 선발 출격시켰다. 빌라는 올리 와킨스, 레온 베일리, 유리 틸레만스, 더글라스 루이스, 존 맥긴, 루카스 디그네, 파우 토레스, 클레망 랑글레, 에즈리 콘사, 매티 캐시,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 골키퍼를 먼저 그라운드로 내보냈다. 양 팀은 초반 탐색전을 펼쳤다. 그 과정에서 전반 14분 비수마가 토트넘 진영에서 패스미스를 저질렀다. 그러나 마지막 슈팅은 나오지 않았다. 토트넘이 가슴을 쓸어내렸다. 빌라가 공격의 포문을 열었다. 전반 18분 역습 찬스에서 와킨스가 토트넘 골문으로 빠르게 달렸다. 골키퍼와 1대1 찬스를 맞이했지만 직접 슈팅을 시도하지 않고 오른쪽으로 패스를 내줬다. 이 패스는 토트넘 수비에 걸렸다. 하지만 만약 골망을 갈랐어도 이는 득점으로 인정될 수 없었다. 오프사이드 깃발이 올라가 있었기 때문이다. 전반 20분 빌라는 먼거리 프리킥 찬스도 살리지 못했다. 전반 32분 손흥민이 빌라의 왼쪽 측면을 허물고자 했다. 하지만 상대와 몸싸움 후 넘어지고 말았다. 주심은 정당한 어깨 싸움이라고 판정, 그대로 경기를 진행시켰다. 토트넘이 회심의 일격을 노렸다. 전반 42분 존슨이 왼쪽 측면을 뚫은 뒤 문전 중앙으로 낮고 빠른 크로스를 올렸다. 손흥민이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었지만 골키퍼가 먼저 볼을 잡아냈다. 빌라가 선제골을 노렸다. 전반 44분 빌라는 하프라인에서 로메로의 패스미스를 틈타 공격을 전개했다. 와킨스가 토트넘 박스 안쪽으로 공을 몰고 들어온 뒤 오른쪽 골대를 보고 슈팅을 날렸다. 이를 로메로가 몸으로 막았다. 자신의 실수를 스스로 지웠다. 전반전은 0대0으로 마무리됐다.